나 도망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술래잡기 녹화.
오빠 나랑 같이 다니자.
알겠어, 알겠어.
누가 술래야?
아니, 아직 안 정했는데 왜 도망치고 지랄들이야.
알겠어, 셋이 가위바위보.
죄송해요.
1, 2.
동영상 찍지 마.
알겠어, 안 찍을게. 서진이 얼굴 안 찍어. 박현주 얼굴.
둘이. 신형이랑 박현재.
아, 뭔 소리야.
가위바위보 해, 빨리.
가요.
만약에 내가 이기면 너랑 너네 둘이야.
왜?
아니, 네가 이겼어도 나 혼자서 난 혼자서 잡는 거고 이렇게 둘이서 잡는 거고 이렇게 둘이서 잡는 거 이렇게 둘이서 잡는 거야.
안 남긴 거 가위바위보.
나이스. 우성이 술래.
도망쳐! 내 여러분! 꺼져!
빨리 밀어.
기주야! 기주야, 나 아직 안 잡혔어! 신기주! 일로 와! 신기주, 거기 안 돼! 거기 안 된다고! 예, 여러분. 도망친 거 성공했고요. 오는지 안 오는지 잘 살펴보겠습니다. 니네 잡혔냐? 도망쳐! 야, 일로 오라! 빨리!
아, 옛날에
아, 신기도 진짜 매 미탈했어.
오빠 잡혔지?
야, 위에 우성이! 잠깐만.
오빠 술래.
야, 내 핸드폰, 잠깐, 내 핸드폰 좀. 빨리.
아니.
아, 뛰어! 서진이랑 잡혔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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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어, 얘들아. 야, 뛰어! 어, 진짜?
아, 거짓말 좀 빼놓고.
야! 나 안 해.
저 새끼 누구냐?
나 안 해! 아니, 거짓말. 아.
아, 거짓말 안 쳤잖아.
형! 나 술래잖아. 아, 진짜?
산준아 잡았어.
야, 표정은 마지막에 확정.
나도 항복. 항복 나.
야, 우리 기주형부터 잡자.
나 기주부터 잡아.
기주부터 잡고.
기주형 어딨어?
기주부터 잡아. 기주 저쪽으로 갔을 거야 아마도.
야, 기주 잡고.
애들이랑 저쪽으로 갔을걸? 아마.
야야, 김찬주, 신기주, 윤서연 이렇게 잡아야 돼.
알았어.
잡았어 내가.
지금 잡았어.
야, 저기 있다! 쟤 신기를 이제 우승이야. 야, 뛰어 빨리. 뭐야, 빨리. 야, 윤서야 거저. 아니. <laughs> 씨발.
우리끼리 먼저 정치. 야, 안 꺼?
야, 알겠어, 알겠어.